이번 종구 세팅은 이제 무음종구입니다. 6.1 대규모 패치 이후에 바로 플레이했고, 그 다음에 저렇게 래리맵 offering을, 실내맵 offering을 사용했습니다. 암살을 위해서. 무음종구가 근데 한 차례 너프를 먹어가지고 생존자 보이는 오라가 이렇게 절반 거리로 감소가 됐거든요. 원래는 더 멀리서도 보였는데 이제는 절반이 너프를 먹어서, 근데 아직 할만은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둘 다 스프린트, 1, 2픽 둘 다 스프린트고, 이러면 2픽이 발전기를 다시 잡겠지? 예. 안 내렸네. 그냥 질러봤는데. 다른 데 안 가고 뭐 하세요? 스프린트 들고 이러면 죽죠. 자, 걸고, 그리고 이제 발전기 견제는 저기 뭐냐, 이제 원감 금감이 너프를 먹어서 이제 과충전 소금물 요새 뜨고 있는 걸로 한번 바꿔봤어요. 와, 4픽 눈치 빠르네. 여기도 소금물 묻혀주고, 이거 4픽이 살리러 가는 것 같은데. 네, 쭉 따라가 줍시다. 와, 이거 내가 너무 안일했다. 이거 안 맞아줘도 되는 거였는데 안 내리네. 1픽 따라가자. 잡았고, 칼찌도 사실 너프 먹어서 tunneling 해도 됐었는데 칼찌 한번 맞아볼 걸 그랬나? 지금 칼찌를 안 맞아봐서 정확히 어떻게 굴러가는지 아직 모르겠네요. 패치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와, 발전기 거의 지금 과충전 소금물로 아까 다 돌아갔었는데. 어우, 4픽 눈치 되게 빠르다.
때려주고. 무음종구도 그냥 기존 종구랑 똑같이 이렇게 막 난전 유도하면서 돼지 막 발라주고, 그리고 이번에 타나토포비아도 버프 먹어서 한번 들어봤어요. 돼지 타나토로 해가지고. 아, 이거 그냥 5초 기다렸다 때릴 걸 그랬나? 지금 아직 공짜 시계가 적응이 아직 안 되네. 아, 이거 이까지만 합시다. 이까지만 하고. 오케이, 2픽 내렸고, 강강수월래 몇 번 하다가 한 대. 이거 소금물 또 묻혀주고. 과충전은 사실 스킬 체크 어려워지는 그게 있긴 한데, 사실 그거 맞출 사람은 다 맞추고, 사실 그 소금물이랑 같이 들면 이제 발전기 깎이는 속도가 빨라지니까 그것 때문에 쓰는 거죠, 사실. 3픽 잡자. 아직도 5발이네. 오, 나이스. 이거 내가 무지성으로 은신했는데 나이스. 이 사람은 다 당해주네요. 걸고. 지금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별로 안 좋긴 한데 일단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또 차주고. 이거 소금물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오, 이거 아슬아슬하게 맞네. 맞아도 이상, 안 맞아도 이상한 거리. 근데 이거 과충전 소금물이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다인큐들한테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발전기를 차도 내가 한 명 쫓는 동안 이제 그 발전기를 한 명이 만져버리면 그만이니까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살리러 안 오나?
3픽 잠식 먹었고. 이러면 저거 따로 가자. 3픽 잡아서 빨리 없애버리고. 치료받고 있네. 돼지 발라주고 3픽. 나이스. 저거 소금물 차놓은 거 저거 이거만 막자 일단. 2픽 때리죠. 아, 돌아갔다. 일단 2픽 걸어주고. 이게 옛날에는 이거 오라 이렇게 보이는 범위가 지금보다 2배가 넓어서 무음종구가 진짜 무서웠었는데 지금은 뭐. 근데 할만은 한 것 같아요 아직. 때릴 수. 오케이. 여기 약간 유사판자 구간이죠. 3픽 잡아서 끝내자. 이걸 안 내려? 안 내리면 뭐 있나요? 네, 죽죠 이거. 야, 소금물 좋긴 좋다. 과충전 소금물. 근데 일단 다인큐를 한번 만나봐야겠는데? 좀 발전기 막 이어잡고 약간 이런 사람들을 한번 만나봐야 알 것 같네요. 뭐 돌리고 있지 이러면? 이거? 이거 아직도 안 돌아가고 있어. 아까 차놓은 건데. 소금물 또 발라주고. 이 사람 스프린트. 아, 이거 그냥 은신 풀걸. 이럴 줄 알았으면. 예, 그런 창틀 넘는 척 이런 거 안 통해요. 저는 오라가 다 보이기 때문에.
이픽 쫓자 이거. 우와, 이거 안 내린 거 잘했다. 여기는 사실상 분노 싸우면 한 대 때릴 수 있거든요. 이씨, 안 넘어? 한 대? 아니다. 얍! 오케이, 한 대. 이렇게 분노를 쌓고 이 뻘짓하는 동안 하나 돌아갔네. 장난 그만 치고 합시다. 오케이, 잡았고 들어가시고, 저기 대기 타면 한 대 때릴 수 있죠. 이렇게 넘었고 내려가서 한 대 내리고. 오, 이 사람 잘해. 잘해, 잘해. 이렇게 내렸고. 오, 이 사람 무음종구 상대할 줄 아는 것 같은데. 자, 이 구간 또 분노 쌓아서 때립시다. 뻘짓 한번 합시다 또. 지금 여유로우니까. 오케이, 이거 죽었죠. 데드하드인가 이 사람? 그렇지. 데드하드일 것 같았어 왠지. 너프를 먹었다고 해도 데드하드 이제 잘만 쓰면 되게 좋거든요 지금.
일로 오시고. 아, 스프린트니까, 그렇지. 스프린트니까 은신 푸는 척만 해주고. 잡았죠? 데드하드도 지금 보니까 잘 쓰는 사람이 쓰면 되게 까다롭더라고. 이게 타이밍을 딱 맞춰서 잘 쓰면 이게 어떻게 보면 헛방질이 되기 때문에. 아, 저거 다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겁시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GG.